자, 오늘은 버터 1년 생일이라서 우리 버터를 위해서 새로운 음식을 사와봤어요. 아이고, 벌써 신나서 왔네. 요것도 이게 뭐더라? 이게 뭐 연어를 얼린 거라 했나? 홍연어 저키? 이거 뭐야. 버터야, 네 생일 축하다. 맛있는 거 오늘 먹고 좀 힘 좀 내자. 아픈 거 보네. 어우, 배봐.
응. 조금만 더 먹자. 잠깐만, 잠깐만.
가져. 놀아, 놀아, 놀아. 요거 네가 좋아할지 모르겠네. 관심 가져보는 거 보니까 좀 좋아할 것 같네. 예? 이렇게 조각 냈어요, 아까 그거. 이렇게 조각 냈는데 먹을지 모르겠네. 처음 먹어보는 거래가지고. 버터야, 오늘 네 생일이다. 자, 얘들아, 생일 축하, 버터 생일 축하 쌍이다. 자, 이거 뭔지 한번 먹어봐. 먹을지 모르겠네. 어떻게 먹어? 자, 이거 먹어봐. 이거 먹어봐. 이거 먹어봐. 자, 먹어봐. 먹나?
세 개 다 받을걸.
그러게 안 먹을 줄 알았는데?
잘 먹네. 뭐지?
모찌는 안 먹네.
카메라 찍으니까 어색해.
아니, 버터 잘 먹네. 안 먹네.
모찌 안 먹어. 왜 갑자기 나?
나가려고 또 나가려고. 아, 쟤 또 나가려고. 버터 너 열심히 먹어.
또 잘 먹네.
잘 먹네. 우리 이거 칼슘 많은 멸치다.
너 맨날 멸치 같은 거
좀 줘도 되겠네, 멸치. 좀 너 뼈 좀 튼튼하게 해야 될 것 같아. 쟤는 또 나가고 싶어가지고.
아까 그건 냉동실에 넣었나?
응. 버터는 먹고 있고 모찌는 나가려고.
모찌 왜 그래? 모찌 먹는 거보다 나가는 게 좋아.
버터야, 생일 축하한다. 많이 먹어. 맨날 사료만 먹어가지고.
먹고 버터. 먹고쟁이.